제일 많이 연습했어.
아니 한결이 뭐라고 내가 왜 이렇게 이 대회에서 이렇게 시간을 쏟았는지 잘 모르겠. <laughs> 아니 한결이가 뭐라고 씨. <laughs> 이게 뭐지? 아니 그리고 쿠오랑 진짜 대화가 이게 끝나고 나서야 나는 쿠오를 보면서 아 나라도 열심히 나라도 뭔가
아, 고맙다.
오늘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.
귀엽네. 근데 진짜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진짜 맨날 새벽까지 있더라고요. 너무 고마웠어. 양도끼. 쿠. 사랑한다. 맞아.
웃긴 건 결이컵
매소
하는 동안 한결이랑 한 번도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챙겨주라고요? 나 아직
너무 높은 자리에 있으시더라고요.
메이블 켜보지도 않았어.
인터뷰조차도 못 해봤기 때문에. 아 롤 채팅으로.